2024년 한 해만 3,924명이 아무도 모르게 혼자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독사라고 부르는 이 죽음의 절반 이상이 60대 이상이었지만요. 서울 1인 가구 중 무려 62.1%가 극심한 외로움을 겪고 있고, 한국은 OECD 회원국 중 사회적 연결 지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친구가 별로 없다고 스스로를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를 꼭 들어보세요. 진실이 숨어 있거든요. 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먼저 이걸 짚고 넘어가야 해요. 2025년 정부가 국가사회조사에 고립과 은둔 측정 항목을 신규로 추가했는데요. 바로 이 차이 때문이죠. 외로움은 비자발적이고 고통스러운 감정이고요. 고독은 자발적으로 선택한 혼자만의 시간을 뜻합니다. 최신 연구를 보면 외로움은 신체적 고통과 동일한 뇌 영역을 활성화시킵니다. 진통제를 먹으면 완화된다는 사실도 밝혀졌거든요. 2022년 문화체육관광부가 개발한 사회적 연결척도 연구를 보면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단절되었다고 느끼는 주관적 감정이에요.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외롭고 어떤 사람은 평온합니다. 이게 핵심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게 뭐냐면요. 친구가 300명인 사람이 외로움에 시달리고 친구가 3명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2022년 서울시 1인 가구 연구를 보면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과 사회적으로 고립된 사람들을 4가지 유형으로 분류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고립군은 오히려 관계망에 대한 수요가 낮고 자기관리 욕구가 높았어요. 이들은 적극적으로 고립을 선택한 게 아니라 그저 필요를 느끼지 않았던 거죠. 2024년 국회 미래연구원의 한국인 행복조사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삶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건 사회적 관계의 수가 아니라 질이었거든요. 사회 경제적 조건과 사회적 관계, 정서적 안정감의 복잡한 상호작용 속에서 관계의 질이 가장 중요한 변수로 나타났습니다. 2019년 대학생 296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이걸 더 잘 보여줍니다. 시간 압박감이 높고 경제적 지위가 낮을 때는 사회관계망 크기가 클수록 안정감이 높아졌어요. 하지만 시간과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관계망 크기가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관계의 깊이가 더 중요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사회적 네트워크는 자원이라는 겁니다. 자원이 부족할 때는 많은 네트워크가 도움이 되지만 자원이 충분할 때는 소수의 깊은 관계가 더 가치 있어요. 혼자 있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관계와 실제 상황이 맞지 않을 때 고통이 시작된다는 거죠. 소수의 친구만 있는 사람들은 정말 뭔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거든요. 심리학자들이 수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보면요. 소수의 깊은 관계를 선호하는 사람들은 자기 인식 능력이 뛰어나고 정서적으로 독립적이죠.
이들은 내적 동기가 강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는 게 아니라 자신이 진심으로 의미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행동하거든요. 자기 감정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정서적 자기조절이라고 부르죠. 실제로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추적 조사해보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발생률이 오히려 낮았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들은 자기 자신의 회사에 편안합니다. 휴대폰 없이 커피숍에 혼자 앉아 있는 게 불안하지 않아요. 버스나 지하철에서 음악 없이 자기 생각에 잠겨 있을 수 있고요. 주말에 아무 약속이 없어도 포모, 즉 소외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2020년대 들어 SNS가 일상화되면서 이런 능력은 더욱 중요해졌어요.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삶을 보고 비교하는 환경에서요. 자기 자신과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능력은 정신 건강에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기 생각과 마주 앉는 게 고통이 아니라 자기 성찰의 시간이기 때문이거든요. 한나 아렌트가 말했죠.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니라 자신과 대화하는 상태라고요. 이 대화가 풍부한 사람들은 외부 자극이 없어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2024년 한국에서 이루어진 정신화 척도 연구를 보면 자기 성찰 능력이 높은 사람들은 관계적 조율 능력도 뛰어납니다. 적은 수의 관계에서도 깊은 만족감을 얻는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정신화라는 건 자기 자신과 타인의 마음 상태를 이해하는 능력인데요. 이 능력이 높은 사람들은 소수의 관계에서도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한 사람과의 깊은 대화가 10명과의 얕은 수다보다 더 만족스러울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창의성 연구를 보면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창의적이란 거예요. 아인슈타인이 고요하고 고독한 삶이 창의적인 정신을 자극한다고 했던 게 과장이 아니었던 겁니다. 실제로 역사상 가장 창의적인 작품들 중 상당수가 고독 속에서 탄생했거든요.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요. 사람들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표정을 읽고 집단 역학을 관리하고 사회적 기대에 맞춰 행동하느라 뇌가 소진됩니다. 혼자 있을 때 뇌는 비로소 확산적 사고 모드로 전환되거든요. 여러 가능성을 탐색하고 독특한 연결고리를 만드는 상태죠. 집단 사고에 얽매이지 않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전두엽 피질에 상당한 자원을 소모해요. 표정 인식, 의도 파악, 사회적 규범 준수 같은 복잡한 과정들이 동시에 일어나거든요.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이 자원들이 해방됩니다. 그러면 뇌는 default mode network라는 걸 활성화하는데요. 이게 바로 창의적 통찰이 일어나는 신경망입니다. 과거 경험을 통합하고 미래를 상상하며 추상적 사고를 하는 능력이 여기서 나오죠. 역설적이게도 사회적 자극이 없을 때 더 깊은 사고가 가능한 겁니다.
2020년 국내 연구를 보면 과학적 창의성에는 지성이, 예술적 창의성에는 감수성이, 학문적 창의성에는 지성과 심미가 영향을 줍니다. 이 모든 창의성이 고독한 시간 속에서 더 잘 발현됩니다. 친구가 적은 사람들은 영감이 부족한 게 아니라 영감을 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실리콘밸리의 많은 혁신가들이 일부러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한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이죠. 빌 게이츠는 1년엔 일주일씩 생각 주간을 가졌습니다. 완전히 혼자 오두막에 들어가서 읽고 생각만 하는 시간이었어요. 그의 가장 중요한 전략적 결정들이 이 시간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친구가 적으면 정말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최신 연구들이 밝혀낸 건 친구의 수가 아니라 인지된 고립감이 문제라는 겁니다. 이 차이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국립노화연구소의 장기 추적 연구를 보면요. 만성적으로 고립되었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이 몇 명이든 상관없이요, 인지기능 저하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물리적으로는 고립되어 있지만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은요, 큰 사회적 네트워크를 가진 사람들만큼 건강했죠. 이 연구는 30년 넘게 3만 명 이상을 추적했는데요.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사회적 접촉 빈도보다 관계의 질이 훨씬 더 중요한 건강 지표였어요. 일주일에 한 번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친구 한 명이 매일 피상적으로 만나는 지인 10명보다 건강에 더 좋았습니다. 심혈관 건강, 면역 기능, 심지어 텔로미어 길이까지 영향을 받았거든요. 텔로미어는 세포 노화의 지표인데 관계의 질이 좋은 사람들은 더 천천히 늙었어요. 2024년 한국 노인 연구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더라도 관계적, 신체적, 경제적 고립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때만 삶의 만족도가 떨어졌어요. 단순히 친구 수가 적다는 이유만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핵심은 자신이 필요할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자신의 존재가 가치 있다고 느끼는지가 중요했죠. 한국 노인 빈곤율이 OECD 1위인 40.4%라는 걸 생각하면 이해가 됩니다. 경제적 고립과 관계적 고립이 동시에 올 때 진짜 위험해지는 거예요. 하나의 고립만으로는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 차원의 고립이 겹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친구가 적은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사회가 만든 기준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사람을 정상으로 규정하죠. SNS 팔로워 수와 주말 약속 개수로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심리학 연구들이 일관되게 말하는 건 소수의 깊은 관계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높은 심리적 적응력과 강한 경계선, 뛰어난 정서적 회복력을 보인다는 거예요. 실제로 2014년 부산시 사회적 자본 연구를 보면 강한 네트워크와 약한 네트워크가 다른 기능을 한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강한 네트워크는 정서적 지지와 자원 동원에 효과적이고요. 약한 네트워크는 새로운 정보와 기회 접근에 유리했어요.
중요한 건 둘 다 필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자신에게 맞는 균형을 찾는 거죠. 어떤 사람은 강한 네트워크 몇 개로 충분하고 어떤 사람은 약한 네트워크 여러 개가 필요합니다. 이게 성격의 차이입니다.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의 뇌 구조부터 다르거든요. 도파민 민감도가 다르고 각성 수준이 달라요. 내향적인 사람은 적은 자극으로도 최적의 각성 상태에 도달합니다. 많은 사회적 접촉은 오히려 과각성을 일으켜서 피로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요. 외향적인 사람은 반대죠. 많은 자극이 필요하고 사회적 접촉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어느 쪽이 우월한 게 아니라 뇌의 작동 방식이 다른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사회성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서적 지능이 높아서 관계를 축적하는 게 아니라 반추하기 때문이거든요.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관계가 무엇인지 알고 있고요. 그 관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매일 여러 사람과 상호작용해야만 살아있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죠. 일주일에 한두 번 깊은 대화로 충만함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단지 다른 심리적 프로필을 가진 것뿐이에요. 실제로 성격 심리학에서는 이걸 연속체로 봅니다. 극단적 외향성에서 극단적 내향성까지 스펙트럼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은 그 사이 어딘가에 있죠. 어느 쪽이 더 우월하거나 열등한 게 아닙니다. 생존 전략이 다른 거예요. 진화 심리학적으로 보면 둘 다 필요했거든요. 외향적인 사람들은 부족을 확장하고 새로운 동맹을 맺고 자원을 확보하는 데 유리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장기 계획을 세우는 데 뛰어났죠. 둘 다 집단의 생존에 필수적이었어요. 그래서 유전자 풀에 두 성향이 모두 남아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삶이 자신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과 일치하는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춰 억지로 사회적 틀 안에 자신을 밀어넣으면요, 지치고 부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심리학이 우리에게 말하는 가장 큰 진실은 인간의 연결 욕구가 스펙트럼 위에 존재한다는 것이고요. 그 스펙트럼 위에 어느 지점에 당신이 있든 그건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는 겁니다. 2023년 문화체육관광부의 사회적 연결성 실태조사가 이걸 보여줍니다. 국민들의 외로움 수준을 측정했는데요. 외로움을 느끼는 정도는 사회적 접촉 빈도보다 자신이 원하는 관계 형태와 현실의 일치도에 더 영향을 받았습니다. 실생활에서 이게 어떻게 나타날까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주말이 되면 A는 친구들과 약속을 잡습니다. 영화 보고 밥 먹고 카페 가는 전형적인 코스죠. B는 혼자 산책을 나갑니다. 이어폰을 끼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동네를 걷다가 마음에 드는 카페에 들어가요. 책을 읽거나 그냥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깁니다. 둘 다 월요일에 만족스러운 주말이었다고 느낍니다. A는 사람들과의 연결에서 에너지를 얻었고 B는 자기 자신과의 시간에서 재충전했어요. 문제는 B가 A처럼 살려고 하거나 A가 B처럼 살려고 할 때 생깁니다.
자기 본성에 맞지 않는 삶을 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만족이 쌓여요. 친구가 2명인데 그들과 진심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 사람은 실패한 게 아닙니다. 친구가 50명인데 새벽 2시에 전화할 사람이 없는 사람이 성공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그저 연결과 고독 사이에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균형점을 찾으려는 거죠. 이 균형점은 사람마다 다르고 시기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어요. 20대 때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즐거웠다가 30대가 되면서 소수의 깊은 관계를 선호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자연스러운 변화죠. 인생의 단계마다 필요한 관계 형태가 다릅니다. 중요한 건 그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만약 당신이 사람들이 붐비는 파티보다 조용한 방에서 책 읽는 걸 선택한다면요. 그게 당신이 뭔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세상이 계속 군중 속으로 들어오라고 말할 때 당신이 고요함을 선택한다면요. 그건 용기 있는 선택이거든요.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고 무엇이 필요한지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는 연결을 강요합니다. 항상 연락 가능해야 하고 소셜미디어에 활발해야 하고 주말마다 사람들을 만나야 정상인 것처럼 여기죠. 하지만 이건 최근 몇십 년 사이에 만들어진 기준일 뿐입니다. 인류 역사의 대부분은 지금보다 훨씬 적은 사회적 접촉으로 살았어요. 결국 친구가 적은 사람들의 심리는 우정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필요를 인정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닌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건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니지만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자기 이해와 자기 수용이 없으면 평생 남의 기준에 맞춰 살게 되거든요. 그건 진정한 삶이 아니라 남을 위한 공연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관계의 형태를 알고 그것을 당당하게 선택하고 거기서 만족을 찾는 것. 이게 진짜 성숙한 어른의 삶이에요.